샬롬, 하나님의 평강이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요즘 우리나라가 굉장히 혼란스럽습니다. 지금 이 코로나 사태를 일으킨 주범이 어, 누, 어느 세력이냐, 지금 현 정부에 있냐, 아니면 기독교 단체이냐, 몇몇 극우 세력이냐에 따라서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미워하고 정죄하고 서로에게 손가락질하는 어, 그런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음, 의사들의 파업 문제가 있었죠. 그리고 지금 현재로서는 의대생들의 국가고시 거부 사태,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에 대해서 어, 서로 갑론을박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느 한 장관의 아들의 병역 문제, 그 안에 있던 휴가 문제에 있어서도 누구 말이 옳다 틀리다 뭐 이러면서 어, 심각한 갈등 상황 가운데 놓여져 있는데요. 이거를 두고 어떤 사람들은 현 정부의 문제다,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현 정부를 흔들려고 하는 사람들의 문제다, 그러면서 끊임없이 둘로 나뉘어서 비난을 하고 있습니다. 교회도 역시 이런 문제들 한복판에서 결코 자유롭지 못한 상태가 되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어, 비대면 예배를 드린 지 벌써 사 주째입니다. 그러니까 사 주 동안 우리가 예배를, 한 달 동안 예배를 모이지 못했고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를 드리게 되는 상황이 벌어졌는데, 이런 문제에 있어서 교회가 사과해야 되는 것이냐, 교회가 보상을 받아야 되는 문제냐, 뭐 이런 것들이죠. 국가와 언론이 교회를 비난하고 있는 것이냐, 아니면 교회가 비난을 자초한 것이냐. 심지어 어떤 학생들 같은 경우는 교회 다니는 것이 너무 창피하다라고 말하고 학교에서 아이들한테 놀림감 당하고 있다고 얘기하기도 하고요. 심지어 주일은 쉽니다라고 하는 글자가, 글귀가 붙어있는 그런 가게들을 어, 이렇게 거부하겠다. 그걸 뭐라고 부르죠? 불매운동 벌이겠다. 뭐 이러는 사람들까지 <laughs> 지금 그래서 교회 다니고 있다는 것 자체가 수치스러운 사회처럼 여겨지는 이 사회의 그 원인이 어디에 있는 거냐, 누구한테 있는 거냐, 이런 거 갖고 참 논란이 많습니다. 이런 현 상황에서 오늘 우리가 읽게 될, 오늘 다루게 될 본문 말씀은 그렇게 불편할 수가 없어요. 설교를 준비하면서도 너무 불편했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십팔 장에 나오는 용서할 줄 모르는 종에 대한 비유입니다. 우리가 지난주까지 형제가 죄를 범하게 되면 교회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에 대한 얘기를 나누면서 결론적으로 작은 자를 사랑하시는 주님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천국에서 큰 자가 누구냐면 이 땅에서 작은 자, 그래서 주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자들이 천국에서 큰 자임을 이렇게 설, 설교했었는데, 오늘은 그 이어지는 본문입니다. 이어지는 본문에서 베드로가 이런 얘기를 해요. 주님께 나와서 이십일 절 말씀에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해 주리까? 일곱 번까지 하오리까? 이렇게 물어요. 여러분, 일곱 번이라는 숫자가 어떤 숫자를 의미하냐면 보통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삼, 사, 칠, 십이는 완전 숫자입니다. 그러니까 보통 그때 당시에는 그 랍비들이 아, 정말 인격이 훌륭한 사람들, 신앙적으로 좀 이렇게 잘 갖춰졌다는 사람들은 세 번까지 용서해 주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세 번까지는 고사하고 이렇게 순간적으로 욱 하는 것만 없어도 제법 사람이 인격이 대단한 거 아닐까요? 근데 어찌됐건 그때 당시에는 보통 세 번 해주면 훌륭하다라고 표현했는데 베드로는 세 번에다가 세 번을 더하죠. 한 번 더 합니다. 완벽하다고 여겨지는 세 번에 한 번 더 완벽함을 추구하는 세 번을 더하고 덤으로 한 번을 더합니다. 이 정도 되면 대단한 거 아니냐 그랬는데 주님이 이런 말씀하셔요. 이십이 절 말씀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이르노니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하라. 여러분, 일곱 번에 일흔 번 그러면 우리는 머릿속에 대번에 딱 숫자가 돌아가죠. 사백구십 번 하면 되는구나. 내 사백구십일 번째 되는 날 두고 보자. <laughs> 뭐 이런 형태로. 그런데 여러분, 사백구십 번 용서하는 게 가능한가요? 불가능합니다. 주님의 말씀은 용서의 한계가 있다. 용서의 한계는 어디까지냐? 사백구십 번이다. 이 얘기하자는 게 아니고 한없이 끊임없이 계속 용서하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베드로가 자기는 일곱 번이라고 제시했으니까 제법 대단한 것처럼 표현할 수 있을지 몰라도 주님의 말씀을 가만히 곱씹어 보면 그렇지 못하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보면 주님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십삼 절서부터 이어지는 천국 비유인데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려 하던 어느 이, 어떤 임금과 같다라는 얘기를 해요. 근데 그 임금에게 만 달란트 빚진 자가 옵니다. 여러분, 만 달란트는 개념이 잘 안 잡잖아요. 이때 당시에 화폐 단위를 얘기하자면 한 사람의 하루 품삯이 얼마였냐면 일 데나리온이었습니다. 일 데나리온. 근데 일 달란트는 몇 데나리온이었냐면 육천 데나리온. 육천 데나리온. 일 년 내내 삼백 일 정도 일한다고 생각을 했을 때 육천 데나리온을 보려면 몇 년을 일해야 되는 거예요? 이십 년 정도는 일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맞나요, 내 계산이? 저 십 년이면 삼천 이거, 그죠? 이십 년이면 육천이니까 그 육, 이십 년을 일해야 일 달란트예요. 그거에 만 배, 만 배. <laughs> 누가 계산을 해봤는데 오늘날 하루 일당을 칠만 원이라고 가정했을 때 사조 이천억 원, 일만 달란트. 사조 이천억 원. 그러니까 이것도 여러분 그 일곱 번씩 일흔 번이라고 얘기했던 거와 마찬가지로 이 만 달란트라는 건 갚을 수 없는 돈의 단위를 상상할 수 없는 돈의 단위거든요. 그러니까 이때 당시 예수님이 계시던 시절에 이 이스라엘을 로마의 지배하에 있었는데 그 이스라엘이 로마에다가 바치는 일 년 조공이 얼마였냐면 팔백 대, 팔백 달란트 정도 됐었대요. 그러니까 이스라엘보다 열두 배 더 큰 나라가 일 년 동안 내는 조공이 그쪽 만 달란트 정도 되는 거죠. 근데 그게 일개 개인이 왕한테 와서 <laughs> 만 달란트 빚진 거야. 이럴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근데 이 만 달란트를 빚진 자를 데려오니까 주인이 뭐라고 그러냐면 그 몸과 아내와 자식들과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갚게 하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그 몸도 팔고 아내도 팔고 자식들도 팔고 모든 소유를 다 팔면 만 달란트 갚을 수 있을까요? <laughs> 지금 그 이야기 자체가 너무 뜬구름 잡는 게 너무 큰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종이 내게 참아달라, 다 갚겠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종을 불쌍히 여겼던 임금이 탕감해 줍니다. 빚을 탕감해 주었는데 이, 이것도 조금 <laughs> 이것도 조금 의아스러운 게 보세요. 탕감해, 탕감해 줬는데 이 종이 나가서 무슨 일을 벌이냐면 이렇게 딱 나갔는데 백 데나리온 빚진 자가 있었어요. 백 데나리온 그러면 일 데나리온이 하루 품삯이니까 백 일 정도 벌어야 되는 돈. 그러면 하루 품삯 칠만 원이면 백 데나리온은 얼마입니까? 칠백만 원 정도 되겠죠. 칠백만 원 정도 빚진 자를 잡았는데 빚진 자를 딱 잡아갖고 목을 딱 잡고는 <laughs> 빚 갚어! 뭐 이랬다는 거예요. 그래갖고 그걸 빚 갚지 못하니까 옥에 가둬버립니다. 옥에 가둬버리는 것을 주변 사람들이 봤어요. 다른 동료들이 봤어. 다른 동료들이 보고 바로 임금님한테 가서 꼰질러 버립니다. <laughs> 꼰질러 버리니까 어, 삼십이 절에 주인이 그 일만 달란트 탕감받은 사람을 다시 불러요. 불러다가 말하되 삼십이 절 악한 종아, 네가 빌기에 내가 네 빚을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긴 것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그러면서 주인이 화가 나고 그 빚을 다 갚을 때까지 감옥에 가둬라 뭐 이렇게 해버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 주인이 탕감해 준 거, 저 임금님이 탕감해 준 거 맞아요? 이거 조건부 유예 아닙니까? 네가 하는 거 봐서 <laughs> 탕감해 주고 아니면 다시 원상복구 뭐 이런, 이런 거 아니고, 한 번 탕감해 줬으면 끝이지 뭘 그 사람이 나가서 백 데나리온 빚진 자를 용서를 했네 안 했네 가지고 다시 뭐 이렇게 하냐 이럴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심증적으로는 어떻게 생각하냐? 아니, 만 달란트 정도 빚졌다가 탕감 받았으면 그죠? 만 달란트 대비 백 데나리온 정도면은 정말 세 발의 피 조족지혈 정도 아닙니까? 근데 엄밀하게 얘기해서 조족지혈이 아니라 세 발의 피의 글 헤모글로빈 정도 되죠. 그러니까 정말 작은 거예요. 정말 작은 거. 그런데 여러분, 칠백 데나리온이 작습니까? 아, 백 데나리온, 칠백 데나리온이란다. 칠백만 원이 작아요? 내 아무리 사조 이천억 원 탕감받았다 해도 칠백만 원이 적냐고, 그거 용서가 되겠냐고 뭐 이런. 그런데 이게 중요한 문제는 뭐냐면 결론부의 삼십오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결론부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여러분 방송 보시고 집에서 이렇게 참여하고 계시지만 집에서도 다 같이 한번 읽어주세요. 삼십오 절 말씀 시작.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그러니까 니들이 백 데나리온 용, 저 빚진 자 탕감 안 해주면 니네들 만달란트 그거 하나님이 탕감 안 해줘. 너도 감옥에 가는데 백 데나리온 빚진 자 감옥에 있어봐야 며칠 있겠어. 그러나 만달란트는 너 감옥에서 나오지도 못해.
넌 그냥 죽는 거야. 그냥 너만 죽는 게 아니라 너와 내 아내와 내 자녀들까지 전부 다, 네 재산까지 전부 다 죽는 거야. 전멸하는 거야. 일가족이 멸문지화를 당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것 멸문지화를 당할래, 그냥 백데나리온 빚진 자 용서할래, 뭐 이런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이 시대 그냥 보면 이런 거예요. 여러분, 국가고시를 거부한 의대생들 용서합시다. 또 의대생들 입장에서는 자기들 멋대로 정책을 한 정부 용서하십시다, 이런 얘기하면 내가 어디 쪽에서 공감을 받을 수 있겠어요? 정부 쪽에서 옳다 그러겠습니까? 의대생 쪽에서 옳다 그러겠습니까? 이건 이도 아니고 저도 아니에요. 여러분 교회들한테 여러분 보세요. 주님이 우리에게 뭐라고 그러냐면 용서하라고 그러잖아요. 일곱 번씩 몇 번까지라도 일십 번, 일곱, 칠십 번까지, <laughs> 일흔 번까지라도 하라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를 향해서 비난하는 사람들, 마치 우리가 코로나의 진원지인 양 얘기하는 언론이나 뭐 정부나 용서하십시다 그러면 교회들이 옳수 하겠냐고요. 그러면서 왜 용서해야 됩니까? 우리가 용서해야 우리도 하나님 앞에 용서받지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용서받은 게 얼마나 큰지 아시잖아요. 그러니 우리도 용서하십시다. 이럴 수 있어요? 여러분 칠백 데나리온, 그러니까 칠백 데나리온이란다 자꾸 칠백만 원 영업 못해갖고 칠백만 원 손해가 났는데 그 칠백만 원 손해된 거 그냥 정부 지원금 받지 말고 용서하십시다. 우린 사실 일만 달란트 용서받은 사람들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 칠백만 원 정도 용서하십시다. 그러면 오케이, 감사합니다. 제가 은혜 받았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럴까요? 이게 이렇게 쉽지 않은 문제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용서받기 위해서는 우리도 용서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거구나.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용서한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기도문에서 그러는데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 거구나 라고 생각하기가 쉬운데 그게 어디 쉽냐고요. 아, 그게 말이 되냐고 말이. 그런데 오늘 본문을 여러분 잘 보셔야 될 게, 과연 주님이 우리에게 그래 니들 일곱 번뿐만이 아니라 일곱 번씩 일흔 번이라도 해야 된다. 왜냐하면 니네들 만달란트 용서받은 자이기 때문에 백 데나리온 정도 니들이 용서해 줄 수 있어야 된다 라고 하시는 주님의 말씀인가? 꼭 그래야지만 구원을 받는다는 얘기인가? 그렇게 보면 잘못 본 거죠. 여러분 중요한 거는요, 만 달란트 탕감받은 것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거는 엄연히 다른 사건입니다. 여러분 그런 생각 해본 적 없어요? 저는 그런 생각 해봤는데, 하나님인데, 창조주 하나님이신데 모든 것을 말씀 한마디로 다 창조하시고 막 온 세상을 온 우주를 운행하시는 분인데 우리 죄 용서하는 거 그냥 말씀 한마디로 탕감 이렇게 안 하고 왜 예수를 십자가에 죽이기까지 하셨을까? 여러분 그런 생각 들지 않나요? 말 한마디로 되지, 되시는 분이 왜 그런 험한 십자가까지 이 아들한테 담당하게 하셨을까?
여러분, 그 의미를 오늘 본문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자기가 뭐라고 그럽니까? 인간의 의로움은 당시의 사람들은, 당시의 사람들은 세 번 정도 용서할 수 있으면 자기 의로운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베드로는 거기에 더블에다가 무, 무, 덮고 더블로가 <laughs> 덮고 더블로가 어, 묻고 더블로가 덮고 그런데 묻고 더블로가 거기다가 한 번 더 해요. 보너스. 어? 이 정도 되면 훌륭한 거 아닙니까? 근데 여러분 생각해 봅시다. 사람들 중에 세 번 용서하는 사람도 흔치 않지만 일곱 번 용서하는 사람이 아예 없을 수는 없지 않을까요? 누군가는 일곱 번 용서하는 사람 있지 않을까요? 그죠? 그렇다면 그 누군가는 일곱 번 용서하는 사람은 그럼 훌륭한 사람입니까? 아니에요. 일곱 번 용서하는 사람도 드물지만, 아, 정말 없어요. 정말 없지만 그거를 일흔 번씩, 일곱 번에 일흔 번씩까지 용서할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달리 얘기하자면 베드로야, 네가 의로운 것 같지? 내 얘기 가만히 들어봐. 너도 의롭지 못해. 일흔 번까지, 일곱 번씩 일흔 번까지도 하지만 그것 말고 얘기 들어볼까? 만 달란트 빚진 자 네가 탕감받았다고 쳐보자. 너 백 데나리온 빚진 자 용서해 줄 수 있겠어? 네가 만 달란트 용서받았으니까 백 데나리온 용서해 줄 수 있겠어? 우리 그거 안 되는 사람들. 우리가 심증적으로 이, 이 백 데나리온 빚진 자를 감옥에 가둬버린 일만 달란트 탕감받은 사람, 오, 이런 싸가지 확, 이거 내가 가만 안 둬. 내가 임금님한테 가서 얘기해갖고 얘 잡혀가게 할 거야 라고 하는 심증적 마음이 이렇게 제삼자로서는 있을지 몰라도, 우리가 당사자라면, 우리가 일만 달란트 탕감받은 당사자라면, 그런데 내게 백 데나리온 빚진 자가 있다면 우리는 어떨까? 여러분, 백 데나리온 용서하기란 너무너무 어려워요. 우리는 뭘 봐야 되냐면 우리는 생각보다 훨씬 더 악한 존재예요. 그래서 주님이 지난주에 교회에 저 누군가 범죄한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을 쳐내는 게 교회가 아니고 그 사람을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해야 되고 돌봐줘야 되는 게, 왜냐하면 그 사람이 곧 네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게 곧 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만달란트 비유에서도 여러분 우리가 백 데나리온 빚진 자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우리는 전부 다 이 말씀 가운데서 만 달란트 빚진 자이고 더 나아가서 백 데나리온 빚진 자를 용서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예요. 그러니 우리는 뭐 할 수밖에 없는 존재냐면, 하나님이 그래 니네들, 니네들 죄 지금 만 달란트 빚진 거 내 탕감, 니네들 죄 다 탕감 한다고 해서 구원받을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의 인간이라는 건 본성상 죄악으로 그냥 찌들어 있어요. 찌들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우리는 임금님 앞에서 목숨 내놓아야 되는 사람들에 불과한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용서받기 위해서는 단순히 탕감의 문제만 있어서가 될 게 아니고 누가 있어야 되냐면 누군가가 내 대신, 나 대신 죽어주실 분이 필요하죠. 그래, 나 대신 아내 네가 죽어, 그걸로 해결이 안 됩니다. 나 대신 우리 자녀들이 대신 죽어줄게요. 그걸로 해결이 안 됩니다. 더 해결이 안 되는 건 뭐냐면 내 죄가 있으니 나와 내 아내와 내 자녀와 내 재산까지 전부 다 없애버려 주세요. 그런다고 해서 만달란트가 해결되느냐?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럼 누가 죽어야 되냐? 여러분, 어느 나라에서 사조 이천억의 가치를 지닌 게 뭐 있을까요? 도대체 그때 당시 어떤 나라가 사조 이천억을 한 번에 탕감해 줄 만큼의 큰 가치를 지닌 게 뭐 있을까요? 그거보다 더 큰 게 뭐가 있을까요? 그게 바로 임금의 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내려오셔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 달려 죽으심으로 그로 인해서 내 죄가 사함받은 거예요. 무슨 죄까지? 일만 달란트 플러스 백 데나리온을 용서하지 못하는 것까지. 우리는 뭘 기억해야 되냐면 내가 만 달란트 탕감받은 자이구나를 기억하며 살아야 될 게 아니라 내가 백 데나리온 빚진 자, 내게 조그마한 잘못을 한 사람들조차도 용서하지 못하는 사람이구나. 그런 나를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근본적으로 해결해 주기 위하여 십자가 달려 돌아가신 분이 계시구나. 그분의 사랑을 기억하고 그분의 용서를 마음에 받아들이지 않으면 우리는 스스로 그 어떤 방법으로도 구원에 이를 길이 없는 절망적인 사람입니다. 시대가 참 복잡하죠. 어렵습니다. 이런 시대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될까요? 그들을 용서해야 될까요? 그들에게 용서하는 삶을 살라고 얘기해야 될까요? 그게 아닙니다. 지금 싸우고 있는 그 사람들도, 내가 누군가를 미워하고 있는 스스로도 우리에게는 누구만이 답이다라고 생각하고 살아야 되냐면 예수님만이 답이다라고 생각하고 사셔야 돼요. 그래서 주님의 생명, 나를 위해서 생명을 내어놓으신 주님 바라봄으로 우리의 마음이 누그러지고 다스려지고 변화되어서 주님과 같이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지 않으면 우리는 결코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부족하기만 한 우리를 당신의 자녀로 삼기 위하여 당신의 아들의 생명을 십자가에 내어주심으로 우리를 사랑하시고 자녀 삼으시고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우리는 만 달란트 탕감받은 사실도 좀처럼 기억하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뿐만 아니라 내가 백 데나리온 빚진 자를 용서하지 못했다라는 사실도 자각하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나는 탕감받은 것이고 나는 다른 사람들에게 정의를 세운 것이라고 착각할 때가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이런 대책 없는 우리가 그 무엇으로 구원에 이를 수 있단 말입니까? 내 아무리 일곱 번씩 일흔 번의 용서를 행한다 할지라도 내가 구원받기에 합당한 사람이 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그런 비참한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땅에 친히 내려와 우리의 모든 죄를 십자가에서 해결해 주신 주님 바라봄으로 비로소 살 길을 찾았습니다. 주님만으로 행복한 사람들, 주님만으로 이 땅에서 소망을 발견할 수 있는 예향의 식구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